향 너무 좋아.
나 이 향 너무 좋아, 진짜.
향 너무 좋아. 먹고 싶은 향.
먹고 싶어.
여기 요번에 싱가포르 가가지고 진짜 이렇게만 했어. 화장솜, 화장솜에 토너 묻혀가지고 흠씬 닦아줘, 이렇게.
네. 너무 좋다.
쫀쫀하지?
쫀쫀해졌어, 쫀쫀해.
쫀쫀하고 되게 편안하지 않아?
내가 발랐을 때랑 달라. 이렇게 하면 되게 얇게 잘 펴지는구나.
보여? 보여, 이렇게? 응. 다이아몬드로 또 발랐어. 그래서 브이존을 먼저 이렇게 발라주고, 지금 촉촉하게 피부를 고급스럽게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피부가 강조돼야 되기 때문에 입술을 너무 많이 강조하지 마. 그래서
눈 커지고 볼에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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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블러셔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예쁘다.
음, 음, 음,
고맙습니다.
역시 갓샘물 선생님의 손길을. <laughs> 아니, 그리고 보면 원장님은 그런 연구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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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 이렇게 쓰시면서 아, 이 제품을 굳이 예를 들면 아까 아이크림처럼 이거 굳이 뭐 여기만 발라야 된다 이게 아니라 다 어.
그치, 그치. 왜냐하면 나는 항상 가장 효과적인, 아주 예쁘게 효과적인 방법이 새로운 게 뭘까를 계속 생각하니까. 그래서 자꾸.
그런, 그런 아이디어 계속 솟아나는 게 진짜 원장님의 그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치?
그죠?
응.
대박난 포인트예요.
<laughs>
근데 진짜 뭔가 자연스러운 예쁨이다. 예쁜 얼굴을 한번 보여줘. 셀카 버전으로.
이렇게. 아우, 예뻐.
눈에 파우더랑 블러셔랑.
아우, 예뻐. 응, 응.
예쁘다 진짜. 살 빠져서 진짜 요즘에 그
살이 완전.
앞머리 맞아.
아카데미 다니고 나서 너무 화장도 너무 예뻐지고.
너무 예뻐.
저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예요.
짠짜잔, 짠짠짠짠짜잔.
짠, 짠.
야, 니네 웬일이니? 어머, 어머, 어머. 야, 이거 봐!
어머, 여기 소풍 온 것 같다. 잠깐만.
약간 감동이다.
아니, 이, 아니,
얘네들이 준비했대.
아, 정말?
우리 홍보팀.
진짜요. 와, 진짜 너무 예쁘다.
나 껌 받은 거야?
이거 보세요.
우리 밥, 밥, 밥 먹으면 되는 거야, 이 분위기에서? 어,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니, 이것도 감동인데 피자도.
피자랑 샐러드랑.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와,
와, 예쁘다.
뭐야, 이거, 이거 부자 피자.
오늘 뭐 생일 같아. 생일 같아.
생일하자. 우리 생일하자.
진짜 너무 예쁘다. 짜잔.
너무 예뻐.
아, 진짜 너무 감동이다.
그니까.
진짜 너무 예쁘죠?
들어갈까요? 먹을 거 같이. 아니, 여기, 여기서 먹는 거 아니에요?
아, 여기서 먹자.
여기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와, 연어야. 맛있겠다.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샐러드.
오, 완전 맛있겠다. 나 연어 완전 좋아하는데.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겠다.
대박, 대박. 와, 아보카도도 있어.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있어.
원장님, 저희는 외근 있어가지고
어. 그래.
역삼.
고마워.
식사 맛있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쁘게 준비해줘서 고마워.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와서 메이크업 받고 밥도
아니, 이런 수업을 받고 예뻐지는 이런 비결도 전수받고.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자, 이거 자기 거야.
맛있겠다.
나 연어 샐러드 완전 좋아하는데.
진짜 좋다.
진짜 맛있겠다.
아, 이제.
여기 너무 예쁘다, 진짜.
완전 맛있어.
맛있지?
아, 너무 맛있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샐러드.
너무 맛있다.
음, 나 아보카도 이렇게 말랑말랑거리는 거 너무 좋아.
아보카도. 음, 진짜 맛있다.
맛있다. 정샘물 맛집 하나 맛, 미슐랭 맛집 필요 없고 <laughs> 정샘물 맛집.
아니, 여긴 근데 가로수길에 진짜 맛집 너무 많으니까
응.
음.
왔다가 여기 오면은 진짜 너무 좋잖아요. 와서 메이크업도 받아보고.
음, 너무 맛있다. 연어 먹고 싶었는데.
어, 진짜 맛있다. 근데 원장님 뵈면 항상 맛이 없는 거 한 번도 없어요. 진짜 다 엄청나게 맛있는 음식만 먹었던 것 같아요.
맞아.
진짜 와, 원래 이런 게 이런 맛이구나 싶은 거?
먹어야겠다.
이 행복한 고민.
원장님이 항상 이런 거 다 챙겨주셔가지고 매번.
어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싸. 싸서
아, 햄버거, 아, 아,
아, 이렇게 해서 먹어야겠다.
아,
햄버거 이걸 싸서
접어서 먹어야겠다.
어, 랩핑을 해야 돼.
이런 식으로.
랩핑해서 먹어야 돼.
이게 불자불자고 이거는 새로 나,
진짜 예쁘다.
완전 맛있어.
새로 먹는 거야.
진짜 맛있게 나와.
응, 이렇게
음, 맛있다.
맛있어.
감사합니다.
내 얼굴 봐.
싸서 먹는. 어머!
토마토가 빠졌어.
일단 내가 먹어보자.
맛있다, 얘도.
와, 진짜 비주얼적으로도 장난 아니에요.
여기 씻는 곳에 이렇게
아,
오, 이게, 이게 뭘까?
얹어.
내 위에
약간,
바, 이거 바질.
바질? 바질?
아,
음.
바질 얹어. 그 다음에 약간 매콤한 거를 살짝만 뿌려.
음.
고추 씨 같은 그런, 어, 그런 느낌이에요.
매콤한 거를 살짝 이렇게 뿌려. 그 다음에 치즈를 살짝 얹어.
음, 이건 치즈구나.
아,
살짝. 치즈를 살짝 얹어.
카메라에서 장난 아니게 나와요. <laughs> 이거 영상 올리면 너무 위험하겠는데. <laughs> 너무 사, 어, 너무 장난 아니다.
음, 맛있다. 우리 한번 먹어볼까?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찍는 게 일상이어가지고.
음. 음.
이게 습관들다 보니까 이런 순간을 자꾸 남기고 싶은
음.
맞아.
그런 욕구가 있어요.
음.
다음에 또 보면 또 행복해지고.
음, 음.
본 사람들 같이 행복하고.
맞아, 맞아. 맛있어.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것도 자랑하고, 아까 우리 메이크업도 더 많은 사람이 예뻐졌으면 좋겠고. 아, 너무 행복해.
나 너무 열심히 먹어가지고.
아니, 오늘 하루 너무, 행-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우리 근데 우리가 만난 지, 응, 응.
사실 어제 우리 홍보팀하고 얘기하다가 야, 내일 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나기로 했어. 준비 좀 해줘봐. 그랬거든.
네.
진짜요?
그냥 깜짝 좀 해주려고
음,
음.
그랬더니 이렇게.
감동이다.
어, 그렇구나. 옷도 입고.
아니 근데 항상 저희 뵐 때마다 막 선물도 한 가득 막 이렇게.
맞아. 오늘 완전 팔 부러지겠는데.
그러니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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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몸에 좋은 것들 되게 비싸고 저런 걸 원장님 드셔보시고 되게 좋은 거 막 다 주시잖아요.
택시를 필수로 타야겠어요, 선생님. 맞아, 맞아.
그 청두.
근데 내가 지금 몇 달째 먹거든, 저거? 너무 좋은 거야.
음. 사장님 살 많이 빠졌어요.
사장님도 원래 저렇게 건강식 뭐 이런 거 잘 안 좋아하시는데 아침에 꼭 드셔.
진짜.
음.
응.
남편도 같이 사면 좋겠다.
맛있다.
요즘 계속 굶어요. 제가 음식 냄새를 못 맡아서.
음.
혼자 차려 먹어야 되거든요.
날씨도 너무 좋고 행복하고.